아, 결국 거기는 안 갔네. 에스티를 가려고 갖고, 에스키, 에스티키를 샀는데.
음...
에스티, 에스티키가 백만 루블, 백오십만 루블.
네? 키 하나가요?
네. 키 하나 가격이에요, 그게.
와.
아, 뮤, 뮬 하나하고 프로피탈 두 개 사야 된다. 아, 안 돼. 내 돈 또, 내 돈 까인다. 찾기를, 즐겨찾기를 해놔야겠다. 그래야지 바로 사지. 근데 재밌지 않아요? 나만 그런가?
저, 저 이제 아, Scav 한 판 하고 꺼야 될 것 같아요. 어우, 어지러워.
이군요.
아, 이게 나이 먹어가지고 옛날 같지가 않아.
근데 야간 리저브가 원래 저 정도가 양호한 거예요.
<laughs> 아, Scav로 쌀레아 좀 먹어보고 싶은데.
진짜 심한 거는 먹으러 가자, 그러면? 그러면 scav로 공오시로 갈게요.
뭐,
네, 십칠 시가 낫나? 우드, 우드 십칠 시.
우드?
네, 거기 가서 전초기지 가서 먹으면 되니까. 우드 십칠 시. 못 빼셨네. 초대 보냈어요. 모신이네?
뭐야? 아, 내 게임 왜 멈춰? 어, 깜짝이야.
맞았죠?
아, 갑자기 멈춰가지고.
어, 나 가방 들고 있네. 아, 또 비 오네?
어쩔 수 없어요. 비는 계속 오는 것 같아요.
오케이. 어디시죠?
아직 스폰 안 했는데요?
예? 저 스폰했는데?
가만히 있어요. 그 자리에 가만히 있어요.
예.
움직이면 스폰 꺼일 수 있어갖고. 이게 막 먼저 스폰했다고 움직이면은 탈출구가 다 달라져요.
아,
저 뒤에.
오케이.
전 아웃스커트. 탈출구 어디에요?
어, 저는 Factory Gate, The Boat, Scav House, Scav 벙커.
더보트가 같으니까 더보트로 가면 되겠네요.
오케이.
여기 털고 제재소 갈게요. 여기가 전 간병말.
음,
여기 음식 많이 나와요.
네.
집 한 군데 들어가서 그거 드시면 되고. 퀘스트 템이 뭔지 아니까 저도 나오면 주워 드릴게요.
예.
예. 벤책, 벤책, 벤책.
오케이. 다 먹을 거다. 아니, 근데 다 공간 부족이네.
있어요?
네.
좋은 가방이길래?
조끼도 쓰레기여가지고. <laughs>
아. 그 탄 합쳐요. 탄 합칠 수 있, 있으니까 탄 합치고.
어, 아, 이렇게. 오케이, 달러.
음, 여기 안 털린 거 보니까 여기를 안 온, 안 온 건가? 그럼 제재소 한번 가볼만 한데?
완전 여기 안 털려 있는데요? 그럼 바로 제재소로 고?
잠시만요. 여 앞에 집만 털고. 여기는 또 문이 열려있어. 여기는 털렸다는 건데.
어, 무슨 소리야?
제가 쏜 거예요.
아,
아니, 글카집이라며. 글카가 하나도 안 떠. 어디 있어요?
저요? 여기요. Scav랑 같은 집에 있었어요.
먹어, 먹어요?
오예, 감사합니다.
음, 제재소로 바로 가야겠다. 눈뽕!
어,
<laughs> 도망쳐!
어,
깜짝이야.
아, 모신이 이런 느낌이구나.
머리 옆으로 갔거든요, 총알.
예.
그거 저 한 번 맞으면 가요.
아, 그럴 것 같아서.
빠빠가 없어갖고. 우리 하나 먹을래요?
어, 근데 저 공간이 없어요. 이미 주스도 있고.
우리 먹어야지. 술 좋아해요?
어디에, 어디로 가요?
네.
여긴가? 우리가 강변마을이었고,
일로 쭉 달리면 돼요. 여기가 저격바위.
아,
정면에서 소리가 난 건가? 정면에서 누가 적격질을 하는데,
근데 십사 분인데?
scav일 거예요, 이거.
그쵸. 피엠씨가 남아있을 리는 없을 것 같고.
남아있을 수도 있어요.
어, 십사 분인데. 어, 어, 싸운다.
피엠씨인가 보, 피엠씨나 scav 봤네.
저, 피엠씨인가 저거?
아니네, 앞에 있네. 잠시만요.
피엠씨예요?
앞에 Scav. 육 scav였어요? 그냥.
쏴요? 어, 잡, 잡혔다.
컷.
어, 먼저 우리 쏜 거구나.
피엠씨네?
어, 피엠씨요? 대박. 와, 와, 에스브이 뭐야, 뭐, 오우.
에스브이 오십팔은 가져가요. 까빠리, 리그는 가져갈게요, 제가.
네. 아니, 이 사람 가방에 리그 넣고 있었어. 와, 리그 개 좋은데, 이거? 우후!
뭘 드셨길래?
우후!
뭘 먹었어? 가요?
네.
안타까운 친구, 승고로, 승, 승고, 뭐지? 뭐라 해야 되지, 이거?
명,
명예로운 죽음이었다. <laughs> 불쌍한 자식, 명예로운 죽음을 받아들여라.
어, 기숙사 열쇠네?
아니, 스크스가 있으면 스크스 날 쏘면 됐지. 왜 안 쏜 거야, 얘? 멍청했나? 여기 투션카 큰 거 하나 더 있어요. 가져가요.
어딨죠?
두 번째 집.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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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리 레디, 후레쉬.
어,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투션카는 끝났고.
네.
음. 음. 저거 비싼 거 두 개 먹었네. 넌 못 지나간다.
어!
<laughs> 저기, 저기, 저쪽 집 먹어요.
네.
저, 다른 집 먹고 올게요.
예. 어, 여기 시체 있다. 오케이, 가방 큰 거. 헌터, 엠피 일삼삼.
와, 리그 개 좋아. 와, 이게 무슨 일이야.
먹었는데요, 또.
와,
피엠씨예요?
그런 거 같은데요? 아닌가?
아, Scav, Scav인데?
Scav인데? Scav인데 이렇게 좋은 걸 갖고 있네?
이렇게 보였나 보네.
와. 오! 오, 맛있고요.
오, 엠육일이야. 어, 엠육일은 못 참지.
엠육일이 뭔데요?
그 저격탄 중에서 최종탄. 아예 최종탄이 아니고 최고 티어.
어, 오.
중상위.
어, 깜짝이야.
아, 상중위. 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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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요.
어, 어, 얼굴이 달라져가지고.
오우씨. 바로 면상에다가 총알 뚫릴 뻔, 총구멍 하나 더 뚫릴 뻔했네. 많이 먹어서 이제 탈출해야 돼요.
예, 맞아요.
많이 무, 많이 무거워.
예. 더보트 갑시다. 아, 맛있다.
저, 눈뽕 두 배!
으아, 뭐 이렇게 커? 아까보다 더 커졌어. 와,
맞네. 그러면 들, 들었던 소리가 맞네. 저거 에스브이. 아, 더보트 가기 전에 오두막 한번 들려봐야겠다.
오두막? 아, 여기 있어요?
오두막도 좋은 탄, 최종탄을 많이 주거든요.
음, 아직 시간 많네.
루스피. 구 분이면은 더보트가 바로 앞에니까.
아, 그럼 아까 유캐브랑 피엠씨가 싸웠나 보다.
아니, 아니요. 그냥 Scav랑, Scav랑 피엠씨가 싸운 거예요.
아,
안에 들어간 거 아군이죠?
네, 저예요.
음, 분명 나오는데 갑자기 발소리가 하나 더 들려갖고.
어, 깜짝이야. 오, 공포 게임이야.
공포게임에 입문하신 걸 축하드립니다.
우! 제가 다 먹었어요.
없어요?
꺽.
자, 한 발이 부족해. 저기 보트 있는 데로 가면 돼요.
예. 아, 맛있다. 이 맛에 scav 하는구나.
Sure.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어, 너무 맛있고.
아, 아.
우후!
우이효.
아, 퀘스트 깨고.
그래도 많이, 맛있는 거 많이 먹여드렸으니까 충분하다.
아, 감사합니다. 덕분에 친구가 배 아파하겠네요.
아, 뭐 이 정도면 충분한 희생이라고 생각해야죠, 뭐.
<laughs> 희생이요? <laughs> 아니, 희생을 바란 적은 없었는데.
아, 저도 뭐 먹을 거 뭐 많이 먹고 왔으니까요. 서로 위, 윈, 윈윈인 거죠, 뭐.
아, 그럼, 그럼 다행.
어찌 보면. 알파리그는 챙겨가야. 어, 뭐야, 그거 아직도 안 하셨구나. <laughs> 쓰리엠하고 토즈 퀘스트.
뭐야? 쓰리엠하고, 예, 토즈, 캐- 토즈 없어요.
키어한테 주는 거.
예.
아. 음. 뭐 돈은 어느 정도 벌어, 벌었나요?
돈이요?
예.
예, 돈은 뭐, 그대로인 것 같긴 한데, 모르겠네. 근데 많이 먹은 것 같아서.
이십구. 어, 소음기랑 마, 많이 드시, 소음기도 비싼 거 먹으셨네.
예, 소음기라고 딱 써져 있길래 바로 먹었죠.
많이 벌었습니다. <laughs>
와, 리그 이거 미쳤다. 오, 벨트?
아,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가 아까 알려주셨던 거 다시 보기로 보면서 팔아야겠다. <laughs>
거기요?
뭐, 뭐가요?
아, 예, 다시 보기라고 하셔갖고.
아, 제 방송 다시 보면서 음, 이거는 얘한테 팔고 이건 얘한테 팔고 봐야죠. 어, 아, 지금 자꾸 거실에서 나오라 그래가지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고생했어요.